사람 사이에는 경계가 필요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경계는 바로 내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누군가는 친절한 척, 관심 있는 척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관심이 진심이 아니라 당신을 이용하려는 수단이라면, 그때까지도 모른 채 마음을 내준다면 그 상처는 배신보다 깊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너무 쉽게 마음을 주고 상대의 말 한마디에 흔들리는 자신을, 그렇게 쌓인 실망과 분노는 결국 당신의 에너지를 모두 소모시킵니다. 단호해져야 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이용하려 한다면 침묵하지 마세요. 말로 경계를 세우든 행동으로 선을 그어야 합니다. 그게 당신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단호함은 차갑게 굴거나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나는 내 마음을 소중히 여긴다라는 신호를 주는 겁니다. 상대가 마음을 이용하려 해도 더 이상 당신의 에너지를 가져갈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마음을 허락하는 건 자유지만 마음을 빼앗기는 건 선택이 아닙니다. 당신이 단호해질 때 관계의 질은 달라집니다. 진심으로 함께하는 사람만 남고 이용하는 사람은 떠납니다. 오늘도 묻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이용하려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단호하게 선을 그어라. 그 한 번의 결심이 당신의 평화와 행복을 지켜주는 시작입니다.